항상 민원인의 입장에서 민원인을 내 가족같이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현장에 직접 나가서 민원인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민원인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광역시의 경우 기초자치단체장과 기초위원은 폐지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기초단체장은 재선 삼선을 위한 선심성 행사 위주의 예산을 해마다 증액시키고 있어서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단체장은 선출직에서 임명제로 바꿔야 되고, 기초위원은 음, 광역시의 경우 기초위원이 할 일이 극히 미미한 실정입니다. 그런 관계로 기초위원을 없애고 시의원을 조금 더 보강하여 시의원이 기초위원까지 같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광역시의 경우에 문화권이 같은데도 불구하고 광역시 행, 축제 행사 따로, 단체, 기초단체 축제 행사 따로, 그리고 지금 현재는 각 동별로도 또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국민 혈세로 다 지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의회 정치개혁이 광역시 기초위원과 기초단체에는 정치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미세먼지 발생이 증가하고 있어가지고 어, 학생과 교직원의 건강을 위해서 대구광역시 교육청 미세먼지 관리 조례를 제정하고 싶습니다. 특히 안전한 교육 환경 조성은 우리 모두의 희망이고 바람입니다. 또 취수원 이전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인간들에게 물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의 중요성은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대구 시민이 안전한 물을 먹을 권리가 있습니다. 현재 취수원은 구미공단 밑에 있기 때문에 구미공단 위로 취수원을 이전하여 안전한 물을 마실 권한을 대구 시민이 있기 때문에 취수원 이전은 저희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해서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구시 남구 제일 선거구 시의원 박우근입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무한한 지지와 성원으로 시의원으로 당선되었습니다. 항상 그 은혜 잊지 않고 가슴으로 간직하면서 시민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